안녕하세요. K-감동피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동남아시아의 산속 마을에서 한국어와 흡사한 노래가 불리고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나요? 그곳의 아이들은 눈이 오면 조상의 땅을 떠올린다 말합니다. 그리고 노인들은 밤마다 북쪽 하늘의 별을 보며 잊힌 땅을 노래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고향이 어딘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의 언어, 예절, 노래, 말투, 그리고 정칭은 믿기 힘들 만큼 한국과 닮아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언어 유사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 민족의 기억이 수백 년을 지나 전혀 다른 이름과 땅에서 살아 숨 쉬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처음 마주한 스위스의 한 언어학자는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다고 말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그들은 한국과 그렇게 닮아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잊힌 노래가 지금 다시 불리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케이트 밀러입니다. 스위스 바젤대학교에서 역사 언어학을 연구하고 있어요. 전공은 유라시아 계통 언어의 음운 변화와 그 안에 숨은 문화기억입니다. 쉽게 말해 사람들의 말 속에 남아있는 과거의 흔적을 연구하죠. 사람들이 저를 보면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언어학이 그렇게 감동적인 학문인가요? 대부분은 문법이나 발음을 떠올리며 지루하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언어는 곧 인간의 기억이며 집단 정체성의 살아있는 기록입니다. 제가 이 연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사실 꽤 개인적인 경험에서 비롯되었어요. 외할머니는 육 점 이오 전쟁 당시 스위스로 입양된 한국계였습니다. 그녀는 평생 한국어를 잊은 채 살았지만 가끔씩 저에게 들려주던 이상한 자장가가 있었죠. 뜻도 모르고 출처도 모르는 그 노래는 제가 언어학을 시작한 가장 깊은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학계에 큰 파장이 일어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동남아 오지에 거주하는 라후족이라는 소수민족의 언어 속에서 알 수 없는 고대적 어근이 발견된 거죠. 처음엔 티베트 계통의 언어로 추정되었지만 몇몇 어휘와 문장 구조에서 한국어와 유사한 특이한 리듬과 억양이 나타났습니다. 처음엔 저도 반신반의했어요. 설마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이곳에서? 하지만 언어학자로서 그 가능성 하나만으로도 충분했죠. 곧바로 연구비를 신청했고 이천이십삼 년 가을 저는 라오스 북부와 미얀마 국경 근처의 외딴 산지 마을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인터넷도 없고 외부인에 대한 경계심이 매우 강한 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라후족 마을은 생각보다 따뜻하게 저를 맞아주었고 저는 곧 이곳에서 상상도 못할 경험을 하게 됩니다. 처음 마을에 도착했을 때의 충격은 단지 낯선 환경 때문만이 아니었어요. 언어, 인사 방식, 음식, 그리고 심지어 아이들이 노는 놀이 방식까지 어딘가 익숙했습니다. 너무도 익숙했어요. 할머니가 말없이 들려주던 그 자장가의 운율이 여기 아이들이 뛰놀며 부르는 동요와 너무 비슷했거든요. 그날 밤 저는 텐트 안에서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화적 유사성이 아니다. 하나의 살아있는 기억이다. 잊힌 민족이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기억을 노래하고 있다. 라후족 사람들과 며칠을 함께 지내며 저는 본격적인 언어 채집과 인터뷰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신기하게도 조상들로부터 전해져 내려온 노래를 매우 신성시하며 그 어떤 말보다 먼저 외웠다고 했어요. 노래 속에는 눈이 오면 북쪽 땅이 생각나요. 우리는 산을 넘고 강을 건너 별을 찾아 떠났어요. 라는 구절들이 반복되었죠. 마치 시조 같았고, 마치 아리랑의 후렴 같았고, 무엇보다 너무나 한국스러웠습니다. 처음엔 그냥 우연이겠지 싶었습니다. 하지만 언어적 분석이 진행될수록 억양, 문법 구조, 단어의 어원 등에서 한국어와의 일치도가 증가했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단서가 등장합니다. 마을의 장로가 보여준 오래된 나무 판화에는 제가 분명히 알아볼 수 있는 옛 한글과 유사한 상형 문자가 새겨져 있었어요. 저는 숨을 삼켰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건 학문적 발견을 넘은 하나의 역사적 울림이라는 것을요. 며칠이 지나자 마을 사람들과의 관계는 점점 깊어졌습니다. 언어는 단지 의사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신뢰를 쌓는 다리가 되었죠. 아이들은 제게 자신들이 외우고 있는 노래를 하나하나 들려주었고, 어른들은 조상들로부터 전해들은 별의 이야기를 조용히 속삭여 주었습니다. 그중 한 노인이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옛날에 북쪽에서 왔다고 들었습니다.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 더 이상 갈 수 없는 곳까지 왔다고요. 그의 말투는 단호하면서도 어딘가 슬펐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이건 단지 구전전설이 아니라 이주와 망명의 흔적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거든요. 언어 분석은 점점 더 놀라운 사실들을 드러냈습니다. 라후족의 언어 속에는 의외로 많은 존댓말 체계가 존재했고 말을 끝맺는 방식도 니다, 어요처럼 높임과 친밀함의 구분이 명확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존댓말이 사용되는 맥락이 한국어와 거의 동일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노인에게 말할 때는 어미를 높이고 친구끼리는 구어체를 쓰며 음식을 권할 때는 반드시 상대방을 먼저 배려한다는 식이었죠. 제가 연구노트에 정리한 한 구절은 이렇습니다. 이건 우연의 일치를 넘어선다. 오랜 시간 동안 격리되어 있었음에도 이 공동체는 한국 문화의 핵심 가치 중 하나인 정을 말투와 행동으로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 한 번은 어린아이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 아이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나중에 우리 마을 떠나면 또 올 거예요? 제가 물론이지라고 대답하자 그 아이는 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했어요. 잊지 마요. 별을 따라온 우리 이야기. 그날 밤 저는 침낭 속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누구인지 정확히 모르고 있었지만 그 안에 흐르는 감정과 말투, 예절, 노래의 기억은 분명히 어딘가에서 흘러온 무언가를 증언하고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을 경험하며 저는 어릴 적 외할머니가 들려주던 그 자장가를 다시 떠올렸습니다. 비슷한 억양, 유사한 리듬, 그리고 마지막에 항상 반복되던 구절. 별이 지면 우리는 돌아가리. 어쩌면 그 노래는 세대를 넘어 전해진 이주민들의 집단 기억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마을에서의 삶은 매일이 충격과 경이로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라오족은 비록 소수민족이지만 그들만의 뚜렷한 언어 체계와 생활 방식을 고스란히 유지하고 있었고 그 안에는 마치 사라진 한국 고유 문화의 잔향이 남아있는 듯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온 지 일주일째 되던 날, 마을의 장로 파수 할아버지는 저를 조용히 산 너머의 작은 성소로 데려갔습니다. 거기에는 마을 사람들도 함부로 출입하지 않는 조상의 방이 있었고 그 안에서 저는 잊을 수 없는 유물을 목격하게 됩니다. 바로 나무판 위에 새겨진 고대 문자. 처음엔 고대 티베트어나 버마계 문자라고 생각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문양과 획의 구성이 한글의 초성, 중성, 종성 체계와 매우 흡사했습니다. 예컨대 시옷과 비슷한 형태의 문양이 반복되었고 기역, 디귿의 고대 필기체 구조도 연상됐습니다. 그 순간 저는 눈앞이 흐려질 정도의 전율을 느꼈습니다. 설마 이건 진짜일까? 저는 빠르게 사진을 찍고 스케치와 음성 채록을 병행하며 며칠 밤을 새워 분석에 몰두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마을 사람들과의 관계도 점점 깊어졌죠. 그들은 제게 조상들에 대한 이야기를 조용히 들려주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옛날 옛적 차가운 바람이 부는 땅에서 왔어요. 그 땅의 이름은 이젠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별이 말해준 길을 따라 여기에 도착했죠. 이야기는 늘 별로 시작해 산과 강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항상 마지막엔 우리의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라는 문장이 반복되었죠. 그들은 자신들의 조상이 이름을 잃고 떠난 민족이라 말했습니다. 전쟁과 추위, 그리고 북쪽의 큰 변화 때문에 모든 것을 뒤로 한 채 남쪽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들을수록 저는 외할머니가 무의식 중에 남긴 그 노래와 이들이 부르는 리듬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며칠 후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어느 날 마을 어린이들이 저를 부르며 숲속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들은 제게 자신들이 성스러운 소리라고 부르는 한 노래를 들려주고 싶다고 했어요. 작은 폭포 아래 모여 앉은 아이들이 일제히 부르기 시작한 그 노래는 제 가슴을 쳤습니다. 눈이 오면 조상의 땅이 생각나요. 우리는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잊지 못할 북쪽의 별을 바라봐요. 그건 거의 완벽히 한국 전래동요, 반달의 구조와 리듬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물론 가사는 다르지만 음운의 오율, 후렴의 운율 구조, 멜로디의 흐름, 그건 분명히 한국 전래 민요의 계보를 잇는 리듬이었어요. 이 노래를 듣는 순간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북받쳐 올랐어요. 그건 학문적인 전율이 아니라 인류의 기억이 이어진다는 사실에 대한 경외감이었습니다. 이후 저는 라후족과의 협력 아래 정기적으로 마을 어르신들과의 인터뷰를 진행하며 노래뿐 아니라 라후어의 음운학적 특징을 본격적으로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라후어는 구개음화, 경음화, 격조사 사용 방식 등 여러 핵심 문법적 요소에서 고대 한국어의 특징과 상당 부분 유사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주격 조사인 이가와 유사한 기능을 하는 어미가 있었고 명사의 수식을 할 때 후치 수식 구조를 사용하는 점도 동일했어요. 또한 라후족은 음식 문화에서도 유난히 발효 음식과 국물을 즐기는 습관이 있었고 식사 시에는 반드시 어른 먼저 어른이 젓가락을 들 때까지 기다리는 예절을 지켰습니다. 심지어 식사 후에는 함께 모여 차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 전통까지 있었죠. 이건 누가 봐도 한국의 식문화와 놀라울 만큼 닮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 작고 묘한 긴장감의 조짐이 있었습니다. 마을 외곽에 사는 어떤 노인은 제가 외부인이라는 이유로 가까이 오는 걸 꺼렸고 며칠 후 라후족 내에서도 보존된 노래 중 일부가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훼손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장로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예전에 우리 문화를 빼앗기려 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부는 더 이상 외부인과 접촉하지 않으려 해요. 그 순간 저의 존재가 그들에게 또 다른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에 큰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을 정리하며 저는 유럽 언어학회에 논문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정했습니다. 기억의 언어 라후족 언어 속에 남겨진 고대 한국의 흔적. 논문을 제출한 이후 세계 각국의 언어학자들로부터 수많은 문의가 쏟아졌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이야기입니까? 이건 우연의 일치 아닌가요? 정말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언어는 과학 이전의 사람의 기억입니다. 이건 하나의 유전자가 아닌 집단의 정체성이 말 속에 살아남은 증거입니다. 논문이 제출된 이후 마을은 한동안 잔잔한 호수처럼 조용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매일같이 채록을 하고 마을 어르신들과 대화를 나누며 자료를 모았죠. 하지만 어딘가 이상했습니다. 사람들의 말수가 조금씩 줄어들고 아이들도 예전처럼 자유롭게 저에게 노래를 들려주지 않았어요. 그 변화의 시작은 유럽 언어학회에서 제 논문이 공개된 직후였습니다. 라후족에 관한 언급이 들어간 그 논문이 해외 언론에 기사화되면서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외부 세상의 주목을 받게 된 것이죠. 동남아 산악 부족의 언어에서 한국어 유사성 발견. 수천 년 전 이주, 잊힌 민족의 정체가 드러나다. 언론은 자극적인 제목으로 이 사건을 보도했고 곧 마을 근처의 국경관리소와 일부 탐사자들이 라후족의 존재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곧 라후족 내부의 불신과 갈등을 일으켰습니다. 왜 우리의 조용한 삶이 알려져야 하죠? 그 여자는 조용히 연구하겠다더니 전 세계에 우리 이름을 알렸어요. 그날 밤 저는 장로 파수 할아버지에게 불려갔습니다. 그의 눈빛은 여느 때와 달랐습니다. 케이트, 당신은 우리의 신뢰를 무겁게 여겨야 합니다. 당신이 보고 들은 것들, 그 노래, 그 언어는 단지 연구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건 우리가 목숨을 걸고 지켜온 유일한 기억입니다. 저는 눈물을 머금고 사과했어요. 전 그저 이 아름다운 문화를 세상과 나누고 싶었어요. 그 누구보다 순수한 마음이었지만 너무 조심하지 못했네요. 그는 한참을 조용히 있다가 고개를 끄덕였고 그날 이후 마을은 다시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 연구에 큰 위기가 찾아온 건 그 다음 주였습니다. 한 외국인 탐험가가 정부 허가 없이 마을 인근까지 들어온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는 제 논문을 보고 라후족 마을의 위치를 추적해왔고 현지인의 복장을 하고 몰래 접근하려 했던 것이 발각되었죠. 이 사건은 마을 전체에 엄청난 충격을 안겼습니다. 일부 젊은 라후족은 저를 외부와 연결된 사람으로 지목했고 심지어 기억을 훔쳐가는 백인이라는 심한 말을 듣기도 했습니다. 무너진 신뢰, 그건 단지 학자로서의 실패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깊은 절망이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짐을 꾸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떠나야 할 시간인가 봐요. 아이들과 장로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려 했지만 그날따라 모두 저를 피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들른 조상의 방. 그곳에서 저는 뜻밖의 인물을 만났습니다. 이전에 늘 저를 경계하던 마을 외곽의 노파가 그 방 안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너는 처음부터 다르게 들었지? 우리의 말 속에서 무언가를 느꼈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일어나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제게 하나의 오래된 종이 조각을 건넸어요. 바로 한글로 쓰인 편지 한 장이었습니다. 닳고 닳아 글씨는 많이 희미했지만 고향을 잊지 말거라. 우리는 별을 따라가고 있다. 라는 문장은 분명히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내 할머니가 더 북쪽에서 가져온 거야. 그땐 아무도 이 문자를 몰랐지. 하지만 난 이게 진짜란 걸 늘 느꼈어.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이건 이제까지의 모든 이야기들을 단숨에 뒤집는, 그리고 다시 이어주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그날 밤 마을 광장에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파수 할아버지가 저를 무대로 불렀습니다. 이 여자는 우리를 외부에 노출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지 연구자가 아니었어요. 그녀는 우리의 기억을 외부가 아닌 우리에게 다시 일깨워준 사람이에요. 그는 손에 들고 있던 작은 악기, 나무로 만든 퉁소 같은 피리 하나를 저에게 건넸습니다. 이건 오래된 소리야. 우리 조상이 밤마다 별을 보며 불던 소리. 당신이 처음 그 노래를 들었을 때 울었던 건 당신의 피 속에도 그 소리가 있었기 때문일 거야. 모든 것이 무너지는 줄 알았던 순간, 저는 오히려 이 마을에서 가장 진실된 연결을 얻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이곳에 단지 방문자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기억을 듣는 사람, 그것을 가슴에 새기고 세상에 알리는 사람, 그리고 기억의 언어를 되찾은 사람. 그날 밤 저는 광장에서 내려와 마을 언덕 위에 앉았습니다. 별들이 하늘을 가득 메우고 있었고 멀리서 아이들의 노래소리가 조용히 들려왔어요. 그 멜로디는 이제 더 이상 낯설지 않았습니다. 그건 제 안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살아 숨쉬고 있었던 기억의 노래였으니까요. 며칠 뒤 저는 마을을 떠났습니다. 배웅은 조용했지만 깊은 울림이 있는 작별이었어요. 장로 파수 할아버지는 제게 작은 보자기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건 당신이 떠난 뒤에도 우리가 함께 했다는 증거입니다. 보자기 안에는 마을 아이들이 쓴 작은 종이 조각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느 종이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잊지 마요. 우리는 별을 따라온 사람들이에요. 귀국 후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처럼 단순히 음운 구조와 문법 체계를 분석하는 언어학자가 아니라 언어 속에 담긴 기억과 정체성을 연구하는 사람이 되었죠. 스위스에 돌아온 첫 번째 강의 시간. 저는 학생들에게 칠판에 큰 글씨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언어는 과학이 아니다. 그것은 존재의 증거다. 학생들은 처음엔 고개를 갸웃했지만 제가 라후족에서 보고 들은 이야기, 그리고 노래를 들려주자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그들 역시 가슴 깊은 곳에서 언어란 곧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를 말해주는 그릇이라는 사실을 느꼈기 때문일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봄, 저는 그동안의 기록을 모아 한 편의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목은 바로 기억의 언어 별을 따라간 사람들. 이 다큐는 유럽은 물론 한국의 여러 방송사와 학술기관에서도 관심을 가지며 다시 한번 잊힌 한국의 정체성이라는 화두를 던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다큐가 한국에 방영되었을 때 수많은 시청자들이 라후족의 노래와 그 안에 담긴 정에 눈물을 흘렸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이 정을 잃을 수 있겠구나. 하지만 이 정은 어디에 있든 이어질 수 있는 거구나. 그 말들이 이긴 여정의 가장 값진 보상이었습니다. 언어란 무엇일까요? 단지 소리를 내는 구조일까요? 아니면 시간과 공간을 넘어 우리의 마음과 기억을 잇는 실타래일까요? 라후족의 언어는 과학으로 설명되지 않는 따뜻한 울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밥 먹었어요?
대신 오늘 기분 어때요? 라고 묻는 방식, 아이들이 어른의 앞에서는 늘 조용히 웃으며 손을 모으는 자세, 노인이 자리를 뜨면 모두 일어나는 예절, 이 모든 것이 지금 우리가 한국에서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오랜 시간 이어져 온 문화인지 다시 생각하게 해주었습니다. 누군가는 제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럼 그들이 정말로 한국인 후손이란 증거가 있는 겁니까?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증거는 그들 말 속에 있었고 노래 안에 있었으며 그들이 눈을 감고 별을 바라보며 흥얼거리던 멜로디 안에 있었습니다. 그건 통계로 환산할 수 없고 논문으로 완벽히 입증할 수 없는, 하지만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종류의 진실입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도 그런 언어가 있을지 모릅니다. 말할 순 없지만 기억나는 노래, 어디선가 들은 것 같은 억양, 누군가를 처음 만났지만 이상하게 익숙한 느낌. 그 모든 것들이 말하고 있는 건 우리는 결국 잊고 있던 이야기의 후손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저는 다시 라후족 마을을 방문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연구자가 아니라 그들의 이야기를 온몸으로 들을 준비가 된 사람으로서요. 그곳에서 저는 다시 별을 보고 아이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고 손을 잡고 걸으며 이렇게 말할 겁니다. 나는 너희를 잊지 않았어. 그리고 너희도 나를 기억해줘. 기억을 따라 걷는 언어학자 소피아 르베크의 이야기를 각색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일 초면 충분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마음 따뜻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K-감동피플이었습니다.